네, 이번에는 어, 저희 러브타운 워십에서 함께 촬영한 어, 어느 누가 스스로라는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원제는 매트 레드먼의 어, You Alone Can Rescue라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어, 이 가사를 보면 이제 레스큐라는 단어를 우리가 직역해 본다라고 했을 때 가장 적합한 단어는 아마 구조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이 찬양에서도 그렇고 성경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그 이미지를 볼 때 구조하는 것과 거의 동일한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구원이다라는 말의 원어가 건지다 혹은 옮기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편의 기자, 그러니까 다윗이 고백하기를 내가 기가 막힐 수렁에서 주님께서 나를 건지셔서 반석 위에 세우셨다, 옮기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구원이다라는 것은 그러한 이미지인데 이 찬양 안에서도 막힌 길을 내시는 것, 혹은 서로 찢어진 두 가지를 하나로 엮으시는 것, 혹은 생명을 주는 것, 건지시는 것, 이런 다양한 구원의 구조의 이미지가 담겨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쉽지는 않지만 저희도 최대한 그런 부분을 반영해서 번역하려고 노력한 부분이 있고요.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해서 만약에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구원이다라는 것을 단순하게 영원한 죽음, 영원한 사망, 그러니까 지옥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시는 것 정도로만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셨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그 측면은 사망에서 건지는 측면이고요. 그것이 맞죠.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영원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 죄의 형벌을 넘어서 죄 그 자체 혹은 죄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건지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큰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우리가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죄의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반복되는 죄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뭐 습관적인 죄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우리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우리의 죄로부터 의, 만약에 표현한다면 습관적인 반복적인 죄에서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의를 향하여 우리를 옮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찬양에서 누가 나를 건지리요? 누가 우리를 구원하리요? 주님이 우리를 건지신다라고 고백할 때 어, 그런 죄의 영원한 형벌로부터 우리를 건지신 부분을 고백하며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분명히 있겠고요. 나아가서 정말 우리의 헤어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 우리가 지금 혹시 어, 그런 어려움 가운데, 죄의 고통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어, 우리가 이 찬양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나를 의의 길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내 삶을 옮겨주시옵소서.
이게 단지 우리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결단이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구원을 부르짖으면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